사람은 본래 선하다. 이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그런데요, 지금 내 주변을 보면 이 말 정말 맞는 걸까요? 배신하는 사람들, 타인을 짓밟고 올라서는 경쟁. 그런 현실 앞에서 우리는 점점 질문하게 됩니다. 정말 인간은 선한 존재일까? 오늘 우리는 이천 년 전 중국의 위대한 사상가 맹자에게 그 해답을 찾아가 보려 합니다. 맹자는 단순한 철학자가 아닙니다. 그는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마음을 지켜야 하는지를 이야기한 위대한 인생의 길잡이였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 지혜가 되고 위로가 되고 방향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맹자의 인생조언 서른 가지를 함께 깊이 만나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분명 오늘 당신의 마음도 따뜻해질 겁니다. 맹자의 인생조언 BEST 서른 가지. 일. 성선설. 사람은 본래 선하다. 맹자는 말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질고 인자한 마음을 지니고 태어난다. 이 말은 단순한 이상이 아닙니다. 사람이 환경에 따라 악해지는 건 있어도 그 본성만큼은 결코 악하지 않다는 믿음이죠. 그는 네 가지 선한 본성을 강조합니다. 측은지심 연민, 수오지심 부끄러움, 사양지심 겸손, 시비지심 옳고 그름. 이 네 가지 마음은 인간이 본래 가지고 있는 선의 씨앗입니다. 우리는 이 씨앗을 키울 수도 짓밟을 수도 있습니다. 이. 교육은 사람을 바꾼다. 맹자는 말합니다. 타고난 성품은 같지만 교육에 따라 달라진다. 즉, 좋은 환경과 교육은 사람을 성장시키고 나쁜 환경은 사람을 망가뜨린다는 겁니다. 지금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지식과 사람을 가까이 하고 있는지가 곧 내 인생의 방향을 좌우합니다. 삼. 인의예지. 인간의 네 가지 핵심 가치. 맹자는 인간이 지녀야 할 네 가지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바로 인의예지입니다. 인타인을 사랑하는 마음, 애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용기, 예 예절과 존중의 태도, 지 지혜로운 분별력. 이 네 가지는 인생의 나침반과 같습니다. 이 중 하나라도 잃으면 길을 잃기 쉽습니다. 사. 강자보다 바른 자가 되라. 호연지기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맹자는 이 말을 통해 말합니다. 진정한 기개는 정의롭고 떳떳할 때 생긴다. 억지로 강한 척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의로운 일을 할 때 내 안에서 강력한 힘이 솟아난다는 뜻입니다. 정말 강한 사람은 힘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올바른 선택을 하는 사람입니다. 오. 나 자신을 돌아보라. 맹자는 자신을 돌아보는 힘, 반성을 강조했습니다. 남을 탓하기 전에 먼저 나를 살펴라. 이 말은 현대사회에서의 책임 회피 문화와 완전히 반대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내가 오늘 어떤 행동을 했는지 돌아보는 습관만으로도 우리는 매일 조금씩 더 나은 사람이 됩니다.
육. 작은 이익을 좇지 말라. 맹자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작은 이익을 추구하면 반드시 큰 의로움을 잃는다. 우리는 일상에서 수많은 유혹을 마주합니다. 조금 더 버는 길, 남보다 앞서가는 길, 하지만 그것이 양심을 팔고 원칙을 꺾는 일이라면 결국 모든 것을 잃는 길이 됩니다. 맹자는 이익보다 도리를 앞세우라고 말합니다. 칠. 민본주의, 백성이 나라의 근본이다. 백성이 가장 귀하고 그 다음이 국가, 그 다음이 군주다. 맹자의 이 말은 지금 들어도 참 놀랍습니다. 당시 군왕 중심의 시대에 그는 국민이 국가보다 우선이라는 사상을 설파했습니다. 정치는 국민을 위한 것이고 리더는 권력을 휘두르는 존재가 아니라 섬기는 존재라는 것이죠. 팔. 군자는 도를 따르고 소인은 이를 따른다. 맹자는 인간을 두 부류로 나눴습니다. 군자 원칙과 도리를 따르는 사람, 소인 당장의 이익에만 눈이 먼 사람. 군자는 멀리 보고 천천히 가며 소인은 빨리 가지만 금방 무너집니다. 오늘의 내가 군자인가 소인인가? 그 기준은 선택의 순간에 드러납니다. 구. 진심은 통한다. 맹자는 말합니다. 진심은 말이 없고 꾸밈도 없고 요란하지 않지만 반드시 통한다. 누군가를 설득하려면 말을 꾸미는 게 아니라 진심을 담아야 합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진심을 알아보고 진심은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십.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져라. 맹자는 흔들림 없는 마음, 정심을 강조했습니다. 환경이 바뀌고 사람이 바뀌어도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가치를 지향하는지를 알고 있다면 인생에서 방향을 잃지 않습니다. 세상의 소리에 휘둘리기보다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십일. 감정을 다스려라. 맹자는 사람의 감정 중 부끄러움과 연민을 가장 중요시했습니다. 사람은 이 두 감정을 통해 도덕을 세웁니다. 부끄러움을 모르면 끝없이 추락하고 연민을 잃으면 냉정한 괴물이 됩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지혜롭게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이. 부모를 존경하라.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는 세상도 제대로 살지 못한다. 맹자는 효를 도리의 시작이라 여겼습니다. 효는 단순한 복종이 아니라 사람에 대한 예의와 배려를 배우는 첫걸음이죠. 부모에게 배운 존중은 결국 세상과 타인을 대하는 태도가 됩니다. 십삼. 아이를 보면 그 부모를 안다. 맹자는 가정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아이의 말과 행동을 보면 그 집의 도덕 수준이 드러난다. 이는 오늘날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가정은 인격의 뿌리입니다. 따뜻하고 도리 있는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세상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십사. 억지로 되지 않으면 물러서라. 맹자는 억지로 하려다 도를 잃는다고 했습니다. 세상에는 순리가 있습니다. 될 때와 안 될 때를 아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무리한 집착은 불행을 부르고 물 흐르듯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결국 원하는 것을 얻습니다. 십오. 작은 물결에도 중심을 잡는 자. 맹자는 작은 자극에도 흔들리는 자는 큰 일을 못한다고 했습니다. 비판에 민감하고 주변 눈치에 흔들리면 자신만의 중심을 만들 수 없습니다. 작은 말 한마디에도 휘둘리지 않는 마음이 진짜 큰 사람을 만듭니다. 십육. 사람은 가능성 그 자체다. 맹자는 사람은 길러야 완성된다고 보았습니다. 사람은 나무처럼 돌처럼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수양과 훈련을 통해 만들어지는 존재라는 뜻이죠. 당신이 지금 어떤 모습이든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십칠. 스승은 방향을 제시하는 사람이다. 맹자는 말합니다. 스승은 도를 보여주는 사람이지 답을 주는 사람이 아니다. 진짜 스승은 답을 알려주기보다 질문하게 만들고 고민하게 만듭니다. 누군가가 내게 방향을 보여줬다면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의 스승입니다. 십팔. 역경은 사람을 키운다. 맹자는 역경을 인생 최고의 스승이라 불렀습니다. 하늘이 큰 사명을 맡기기 전에는 반드시 시련을 준다. 힘든 순간은 당신을 시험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기 위한 과정입니다. 십구. 군자는 조급해하지 않는다. 군자는 조급함이 없다. 멀리 보는 자는 서두르지 않는다. 맹자는 말합니다. 크고 중요한 일에는 천천히 가야 하며 조급함은 오히려 실패를 부릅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느리지만 정확한 사람입니다. 이십. 겉보다 속을 보라. 맹자는 외형보다 내면의 도덕성을 중시했습니다. 말이 유창해도 진실하지 않으면 무의미하다. 요즘처럼 포장된 이미지가 난무하는 시대일수록 그 사람의 말보다 삶을 보아야 합니다. 이십일. 말보다 실천이 먼저다. 맹자는 말했습니다. 도를 아는 자는 먼저 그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난다. 요즘 우리는 말만 번지르르한 사람들에 둘러싸여 삽니다. 하지만 맹자는 말합니다. 말보다 행동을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하라. 진짜 도덕은 조용히 스며들고 진짜 실천은 말로 설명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말이 앞서지 말고 삶이 말하게 하세요. 이십이. 진정한 성공은 사람을 남기는 것이다. 맹자는 성공을 재물이나 권력이 아니라 어떤 사람을 남겼는가로 판단했습니다. 내가 만든 결과보다 내가 영향을 끼친 사람, 그 사람이 진정한 내 삶의 흔적이라는 것이죠. 가르침이든 격려든 영감이든 누군가의 인생에 씨앗 하나를 심었다면 그건 이미 성공한 인생입니다.
이십삼. 말 한마디에 인격이 담긴다. 맹자는 사람은 그가 한 말로 알 수 있다고 말합니다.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평생의 상처가 되거나 또 다른 누군가에겐 인생의 전환점이 되기도 하죠. 말은 생각의 그릇입니다. 맑은 생각에서 맑은 말이 나옵니다. 이십사. 고요 속에서 진짜 자신을 만난다. 맹자는 정심, 즉 고요한 마음을 중시했습니다. 생각이 많고 소란한 마음에는 지혜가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혼자만의 시간, 조용한 독서, 사색. 그 속에서 우리는 진짜 나를 만납니다. 이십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운명을 만든다. 맹자는 인생의 결정은 거창한 순간보다 사소한 선택들에서 갈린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작은 욕심을 참느냐, 바른 말 한마디를 하느냐, 어려운 길을 택하느냐, 이러한 선택들이 모여 당신의 운명을 바꿉니다. 이십육. 눈은 보는 것이고 마음은 분별하는 것이다. 맹자는 눈은 볼 줄 알지만 옳고 그름은 마음이 판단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겉모습, 돈, 외적인 조건에 속지 말고 마음으로 보고 마음으로 분별해야 진짜 중요한 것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십칠. 배우되 생각하라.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어리석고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 맹자는 지식과 사유의 균형을 강조했습니다. 요즘처럼 정보가 넘치는 시대일수록 생각 없이 받아들이는 태도는 가장 위험합니다. 이십팔. 작은 잘못을 바로잡는 것이 큰 악을 막는다. 맹자는 말했습니다. 작은 그릇된 말 한마디, 작은 거짓말 하나가 결국 큰 화를 부른다. 우리는 흔히 사소한 실수를 가볍게 넘깁니다. 하지만 맹자는 말합니다. 작은 잘못도 바로잡는 습관이 결국 당신을 지키는 법이 된다. 이십구. 사람은 서로를 통해 완성된다. 맹자는 혼자서는 도를 이룰 수 없다고 했습니다. 도반, 즉 함께 걷는 이가 필요하다는 뜻이죠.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 내 길도 내 품성도 달라집니다. 인생의 동반자는 길을 함께 만드는 존재입니다. 삼십. 인생은 결국 마음을 따르는 일이다. 맹자의 인생 철학의 핵심은 결국 마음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 마음이 바르다면 비록 가난해도 부끄럽지 않다. 돈도 권력도 지식도 결국은 도구일 뿐. 마음이 바르면 인생은 결국 좋은 방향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맹자의 인생 조언 서른 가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의 말들은 이천 년 전의 이야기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다가옵니다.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무엇이 옳은가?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끊임없이 질문하게 되는 지금 맹자의 말 한마디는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주는 등불이 됩니다.
인생이 흔들릴 때 맹자를 떠올려 보세요. 당신의 본성은 선합니다. 당신 안에 있는 측은지심, 수오지심은 여전히 살아있고 여전히 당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또 다른 거장의 가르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당신의 오늘의 맹자의 지혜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합니다.